하야방송 뉴스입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 해방 70년 광복절 67주년 감사예배 준비위원회가 주관한 감사예배가 8월 15일 새벽 6시 서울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예배에서는 7천여 명의 교인들이 참석해 함께 나라와 민족, 통일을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이날 예배에서는 고 이승만 초대 대통령에게 제1회 대한민국 건국 공로상을 수여했습니다. 이 상은 이 전 대통령의 양자인 이인수 박사 부부가 대신 수상했습니다. 최성규 목사는 시상 후 초대 대통령에게 이제야 이 상을 수여하게 되어 마음이 아프다며 이 시상을 계기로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잡고 초대 대통령에 대해 재평가할 수 있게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한기총 이영훈 대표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해방 70년 광복절 67주년이 되는 이날 제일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 여기 모였다며 북한 인권과 남북, 통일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67년 전 오늘 이승만 박사를 초대 건국 대통령으로 건국되어서 이만큼 자유, 민주, 평화, 번영을 누리고 있지만 북한 2300만 우리 동포들은 대한민국 영토 안에 살면서도 공산 독재
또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외에 진정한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길은 없다며 한기총은 지구상에서 유일한 분단 국가인 우리나라가 하루속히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의 복음 가운데서 통일을 이루기까지 계속해서 기도하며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치하에서 가난과 억압 속에서 하루하루를 고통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과 관심으로 우리의 형제 나아가서 정치적 이념적 갈등을 극복하고 진정으로 하나 되어 힘차게 전진하는 대한민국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배는 최성규 목사가 인도, 이강평 목사의 개회선언, 윤양기 목사의 광복절 노래 인도, 정학채 목사의 기도, 이재영 목사의 성경 봉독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설교에는 소망교회 곽선희 원로 목사가 너희가 참으로 치유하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는 우리나라가 정치적으로는 70년 전에 해방됐지만 얼마 못 가 6.25와 가난과 잘못된 사상에 시달려 했다며 진정한 자유는 공짜로 주어지는 것도 싸워서 얻는 것도 아니요 오직 은혜로 얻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사랑의 종, 진리의 종, 그리스도의 종, 애국의 종이 될 때 나와 이 민족이 참 자유를 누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참으로 은총입니다. 그런 거로 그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어 최기랑 목사의 헌금 기도 이후 축사의 시간을 가졌으며 김삼환 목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와 순교의 피를 보시고 세계를 움직이셔서 광복을 주셨다며 이제 남은 하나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기도했습니다. 감옥에서 토굴에서 온갖 고난 당하면서 기도한 성도들의 눈물을 순교의 피를 보시고 하나님이 광복을 주신 것입니다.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와 국회 조찬 기도회장 홍문종 의원, 대한민국 건국회장 권영해 장로, 뉴욕 교협 이재덕 회장, 한장총 황수원 대표회장, 예장대신 정광훈 총회장도 참석해 축사를 전했습니다. 격려사에서는 길자연 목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방과 건국의 기쁨을 주시고 6.25의 참상과 가난 속에서도 우리를 일으켜 세워 세계 선진 대열에 서게 해주셨다며 이는 이 시대 우리 민족을 통해 일하시라는 계획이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이용규 목사도 격려사를 전한 후 공동회장인 엄기호 목사, 김탁기 목사, 이용훈 목사, 강영선 목사, 유성춘 목사, 김홍기 목사, 이태근 목사, 김홍남 목사, 배진구 목사, 이병순 목사, 엄정모 목사, 박주선 목사가 각각 나라와 교회를 위한 다양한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했습니다. 예배는 윤덕남 목사의 광고, 배진구 목사의 결의문 낭독, 애국가 제창, 지덕 목사의 축도로 모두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하야방송 뉴스의 조신기 기자였습니다.